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가정 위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야곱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영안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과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그렇게 이십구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지난번에 그 세겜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시므온과 레위가 어, 복수하러 갔다. 자기 친오빠들이 복수하러 갔다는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예, 더군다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파기하고 또 살인한 것에 대해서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참 그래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근데 야곱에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우연히 그냥 디나가 그 세겜 땅에 그냥 우연히 놀러 갔다 그냥 우연히 강간을 당했을까요? 우리에게 이런 갑작스러운 사건이 발생하고 아니면 위기가 온다든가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에 우리 여러분은 뭘 생각하십니까? 그때 뭘 생각하세요? 야곱이 이 디나의 사건을 이 발생했을 때에 이 야곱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런 질문과도 어, 같습니다. 자녀들이 학교에 가서 뭐 싸우거나 아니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어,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면 부모된 여러분은 먼저 뭘 할까요? 여러분 자녀가 그냥 학교 가서 맞고 왔다. 그럼 여러분은 무엇부터 할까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첫째로는 그 애 얘기를 잘 들어주고 억울한 얘기에 대해서 잘 들어주고 하는 것이 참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마음의 위로를 얻게 하고 같이 공감해 주는 것도 첫째로 필요합니다. 교훈이 중요, 교훈도 중요하지만은 첫째로는 공감하고 그럴 수 있겠다고 이렇게 대해주는 게 첫째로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서 얘기 들으면서 문제점 있는 걸 지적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 자녀의 말이 옳겠다 생각하거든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자초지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것도 필요한 일이지요. 자세히 미루어 살펴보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 일입니까? 종종 팔 걷어붙이고는 어떤 놈이 그랬냐고 하면서 그, 어, 애보다도 더 흥분해가지고 날뛰는 그런 부모도 왕왕 보게 됩니다. 어, 어제 발생한 일입니다마는 프랑스에서 그, 어, 문제가 발생했지요. 선생님이 계셨는데 열세 살 난 소녀애가 뭐 이렇게, 어, 우리 선생님이 이런, 이런, 이런 거 했다. 옛날 그 만화 풍자 만평했던 것을 얘기하면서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했다. 그래가지고는 그것을 그 자기 아버지에게 얘기하니까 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 그걸 인터넷에 올렸어요. 그러니까 그 이슬람 사람들이 분노하고 해가지고 이 선생님을 살해했어요. 죽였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여자애가 거짓말이라고 한 것을 알게 되고 또 이 선생님의 수업에 들어간 적도 없는 것이 나중에 밝혀지게 됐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 딸 거짓말한 걸 알게 되고 사과했습니다만 이미 때는 늦어서 선생님도 죽고, 그래서 뭐 이슬람 사람들은 또 뭐 분노에 폭발해가지고 있었다고 그러고, 또 프랑스 원래 있던 사람들, 터키 이런 나라에서는 그것 때문에 분노하고, 또 프랑스 사람 프랑스 사람들은 뭐 분노해서 아주 큰 문제가 지금 확산되고 있다. 이 자초지종을 잘 미루어 살펴보고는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 우리 제가 잘 아는 그 목사님 아들이 선생님 교생 실습했는데 그 하면서 했던 이야기를 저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 자기 반애 가운데, 반애 가운데 하나가 한국애인데 이렇게 무슨 발표회 하는데 <clears throat> 앞에 서지 않고 뒤에 서게 됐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아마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엄마가 학교를 찾아왔대요.
왜 자기 애를 뒤에 세우냐고 하면서 찾아왔는데, 아, 수업하는 중에 막 학교에 와가지고는 교실 문을 확 열으면서 뭐 항의를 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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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생님이 너무 창피하고 또 한국 사람인지 거기 있는 애들 다 아는데 아주 창피해가지고는 아이고 참 이거 그 뭐 와가지고 막 소리 내면서 항의하고 그랬다는 겁니다. 좀 알아보고 교회 학교 법이 뭔지도 좀 알고 어, 자식도 생각해보고 자초지종도 들어보고 이러면서 해야 될 텐데 막무가내로 하게 될 때 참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요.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때 첫째는 자기를 살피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지요. 성찬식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도 자기를 살피고 난 다음에라야 성찬에 참여하라고 그런 얘기를 꼭 멘트를 주잖아요. 자기를 살피는 기회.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게 뭡니까? 예전에는 자기 기분에 따라서 마구 쏟아 부었다고 하면 이제는 은혜가 온 사람은 아, 자초지종 알아보고 예전에 막무가내처럼 대했던 생각들을 다 접고 이제는 잘 알아보고 난 다음에 음, 잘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자세, 그런 것을 우리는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이지요. 야곱의 딸 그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이 야곱은 자기를 돌아보는 기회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다음에 요 다음 편에 아마 그런 내용들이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야곱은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았는지를 돌아보는 귀한 근본적인 자기 반성의 기회를 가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르게 살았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 저기 그 로만 캐토릭 교회에서는 종종 그 어, 신부들이나 수녀들 그리고 그 캐토릭 신자들에게 피정, 피정을 권하죠. 조용히 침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자기를 반추해보는 귀한 기회를 갖지요. 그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참 귀한 것이지요. 또 어, 불교에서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스님들이 동안거 몇 달 동안 뭐 백 일이면 백 일 아니면 겨울 동안 그 문을 걸어 잠그고 뭐 꼭 문을 걸어 잠궈야 되는 법은 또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열쇠로 잠그고는 나오지 않고 거기서 기도하고 내어주는 밥만 먹고는 생활하는 그런 동안거, 어, 또 뭐 어떤 사람 하한거 하기도 한다고 그러대요. 어제 그런 것들이 참 귀한 것이라 봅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는데 어떤 스님은 자기가 그 신청해서 그 같이 동반으로서 어? 어, 동안거에 참여하게 된 것 참 감사하다. 여러분 혼자 그냥 수도 생활하면서 오랫동안 몇십 일 동안 밖에 나오지도 않고 있다 생각하면 노예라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지 아니하고 내가 누구인가 화두를 잡고는 오랫동안 반추해보고 자기를 찾아가는 그런 훈련한다고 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저는 그래 그 티비에 나오는 프로 가운데에 수도원 생활하는 것, 또 산사, 또 어, 불, 불, 불당에서 생활하는 것, 이런 걸 종종 봅니다. 저는 아주 어, 즐겨보는 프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본적인 자기 반성하는 기회를 갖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한 건 함께한 것이지만은 나는 제대로 살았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만은 내가 할 바는 다 했는가 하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행할 바는 바르게 이행하고 있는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정월이 되면 애들이 이제 어른들에게 세배하러 오잖아요. 어, 어른들이 어떤 때는 아, 야, 세배하러 오지 마라 그런 말도 하잖아요. 아이, 오기 힘든데 오지 마라. 아니면 자기에게 은혜 베푼 사람, 베푼, 베풀었는데 그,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선생님 찾아가겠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아이고 찾아갈 필요 뭐가 있냐, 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상대가 그럴 필요 없다고 해도 그렇다고 안 가면 되는 겁니까? 찾아가야 될 것 아니에요. 이제만 돼도 첫째는 우리 어른들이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 한국 사람 그건 좀 부족해요. 이 어, 솔직하게 찾아와야 되겠다, 예의를 갖춰야 되겠다 생각하면 찾아오라고 그래야 할 텐데, 아예 찾아올 필요 없다고 그랬는데 정말 찾아오지 않으면 아, 섭섭하다고 그러고 예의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어른들도 잘못이 있다고 나는 생각 가져요. 아예 인사하러 오라 그러면 야 와야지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뭐 큰일 날 일도 아닌데. 그럼 상대 좀 편할 텐데, 아예 오지 말라고 그래 놓고는 안 오면 더 섭섭해하고 그런 것도 더 문제지요.
근데 어쨌든 간에 상대는 자기 할 도리를 다 하는 것도 참 필요한 일이지요. 여러분 그 앞에 오늘 봉독한 말씀 그 앞부분에 보면 야곱이 예물을 준비해서 그 형에게 주잖아요. 아이 형 에서가 아야 나도 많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렇게 암만 얘기해도 야곱은 그 예물을 그 형에게 줍니다. 형에게 줍니다. 그 의미는 사실은 형, 내가 형의 그 장자권을 뺏을 마음이 없어요. 그런 마음의 표현이기도 하고, 내가 형에게 이제 이건 뇌물이 아니고 이젠 정말로 형에게 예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그 야곱이 그 형 에서에게 그 예물을 건네지요. 에서는 그걸 거부하지 않고 처음에는 거부합니다만 그걸 잘 받아들이게 되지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올, 고향으로 돌아올 때 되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여기 단을 쌓겠습니다. 여기 이 땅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 그런 약속을 하잖아요. 이 세겜 땅에 돌아와서 그는 은으로 땅 살 것만 먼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서 단을 쌓았긴 쌓았습니다만은 단을 쌓았다지만 거기 쌓는다고 그랬나요? 베델에 쌓겠다고 그랬지. 자기가 거기서 편한 대로 어떻게 하겠다는 말입니까? 자기 편리대로 약속을 지키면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한 것은요, 그대로 지켜야 되는 것이지요. 거기서 사업 확장하다가 또 어, 거기 정착해볼까 생각했다가 거기서 제단을 쌓는 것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꿈에 나타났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날 인도해 주셨구나 하면서 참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단을 쌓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는 것 아니에요. 외롭게 그가 떠날 때는 여기서 내가 단을 쌓겠습니다 해놓고는 다 이제 때를 이루어서 돌아오게 될 때 자기가 편리한 대로 단을 쌓으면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기억해야 마땅했는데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존재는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은혜는 모래에 새기고 원수는 바위에 새긴다는 말이 있잖아요. 쉽게 잊어버린다는 말입니다. 도와주었던 사람을 쉽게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우리 인간의 큰 문제지요. 야곱은 이번 딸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근본적인 자기 성찰을 하게 됩니다.
어, 어, 대학에, 대학 시험 봤을 때입니다. 형편상 뭐 사립대학 갈 형편이 안 되었기 때문에 국립대학 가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공부를 했는데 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포기하고 장사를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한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참 내 기도도 듣지 않는구나, 그렇게 낙심도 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실수할 때도 있구나 이런 생각에서 어, 있었는데, 아, 그 말 하자마자 조금 있다가 아, 맹장이 아프기 시작해가지고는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래 추운 겨울이었는데 근데 입시가 다 겨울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담요를 둘둘 덮어 쓰고는 그 복음병원, 장기려 박사 있었던 복음병원에 내려가게 됐습니다. 거기 병원으로 내려가게 됐죠. 아, 맹장이 얼마나 아픈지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가게 됐는데, 내려가는 길에 저희 어머니가 야, 너 회개할 거리가 있나 한번 봐라. 아, 그러길래 이렇게 뭐 생각하면서 내가 회개할 거리가 지금 뭐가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복음병원에 도착했는데, 복음병원에 도착했더니 거기서 이게 조그만 종재기를 주면서 침을 뱉으라고 그래서 침을 뱉고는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기도한 것이 생각났습니다. 아팠던 게 생각나면서 하나님도 실수할 때가 있구나 이렇게 원망 섞인 말로 얘기했던 게 생각나서 하나님, 하나님 실수한다니 이건 내가 막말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기도했는데 아프던 부위가 싹 나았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간호사가 이렇게 오더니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맹장인 줄 알았다가 헐레벌떡 추운 겨울에 내려갔다가 다시 집에 올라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부족을 고백했더니 그새 그냥 싹 낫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기적으로 자기의 근본적인 자기의 부족을 성찰해보는, 그러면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모습인지 볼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고 하면 참 큰 은혜라 볼 수 있습니다. 이 디나의 사건은 야곱으로 하여금 자기 성찰의 기회를 갖게 됐던 것을 봅니다. 그는 큰 대가를 치르고 큰 대가를 치르고 깨닫게 됩니다. 우리 영혼의 세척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영적 청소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그런 성찰을 자꾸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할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 할례가 뭐 그렇게 중요해서 이 야곱의 아들들은 음, 세겜에 있는 자식들에게, 아들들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을 요구하게 되잖아요. 그리고는 할례 받게 해서 복수하게 됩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표였지요. 사람 마음은 자꾸 변하기 쉬우니까 자기 몸에 육체에 그것을 새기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 남자 성기 끄트머리를 어릴 때 난지 팔 일 만에 그, 어, 자르면서 늘 상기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상기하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아랍 사람도 할례를 행합니다. 어, 할례를 행하는데 아랍 사람들은 위생상 청결의 의미로 그렇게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청결의 의미로 하지 않았습니다. 종교적인 이유에서 그렇게 할례를 베풀었지요. 어, 한동안 우리 한국에서도 또, 음, 이 저기 애가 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할례를 다 그 포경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은 또 안 하는 추세더군요. 애 때 너무 그렇게 그 수술하게 되면 그 애 충격을 받게 된다. 그래서 뭐 요즘 또 안 한다는 얘기도 내 들었습니다만, 어쨌든 난 지 팔 일 되면 피가 빨리 제일 빨리 응고된대잖아요. 과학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이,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표였습니다. 근데 이 할례에 대해서요, 신약 성경에는 할례 논쟁이 또 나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고 하는 도가 있었는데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얘기에 대해서 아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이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예수를 믿게 되니까 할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 아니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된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할례 없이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게 되지요. 근데 이 논쟁이 사실 점점 확대돼 가지고는요, 소위 유대계 그리스도인, 유대인이면서 먼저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할례를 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아유, 예수를 믿는 것도 좋지만 할례를 받으면 더 좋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는 구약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사람도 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헬라인도 있었고, 헬라인 그리스도인도 있었고, 유대인 음, 음, 그리스도인도 있었는데, 아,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그런 주장하게 되니까 이 헬라인이었다가 예수 믿은 사람도 아, 그러면 할례도 받아야, 받으면 더 좋지 않겠나 하는 얘기하는 사람도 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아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나옵니다. 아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으면 그거로 끝난 것이지. 내가 복음을 전해보니 할례받지 않았던 사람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을 얘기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많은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나중에 그 예루살렘 회의 때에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요. 그때 사도 바울이, 사도 베드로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백부장 있었잖아요. 백부장. 어, 또 어, 어, 결정적으로 그 고넬료 가정도 있었잖아요. 고넬료 가정. 아, 그 얘기를 하면서 이, 어, 할례받지 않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의 구원의 계시를 주어서 내가 가서 그, 어, 복음을 전했다. 그래 모든 사람이 구원받게 되었다는 얘기를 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도를 확정짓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보게 되면, 원어로 보게 되면요, 참 재미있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자꾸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면 밑동까지 잘라라. 성기까지 확 잘라버리라. 아, 그렇게 아주 원색적인 표현을 쓰게 되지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한 것은 이후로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너희는 뭐 할례의 흔적이 있었다고 하지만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지노라. 사도 바울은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요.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조금도 양보하지 않고 그것을 마음 가운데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예수의 흔적은 뭡니까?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자기만이 갖고 있는 예수의 흔적. 야, 이후로 누구든지 날 괴롭게 말라. 난 예수의 흔적을 가지노라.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야곱의 아들들은 할례를 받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이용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어, 보복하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예수의 흔적을 간직하면서 믿음 가운데 열심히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앞에 순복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